안녕. 아, 12시보다는 조금 더 일찍 키려고 했는데 뭔가 이제 나름 또 옷 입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늦어졌어요. 많은 분들 너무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즈니 덕분에 또 이렇게 행복한 생일을 보낼 수 있게 됐네요. 탈색했어요, 조금. 어때요? 좀 특이한 머리긴 하죠? 약간 유희왕 머리 같다고 들었어요. 유희왕을 아시는 분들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는데 누구야 이게? 두두두두두. 오늘 날씨 너무 좋더라고요. 아, 생일인데 좀 뭐 할지 고민입니다. 잘 지냈어요? 너무 라이브 같은 것도 많이 안 해가지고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다가 그 생파를 못한 게 제가 약간 뭔가 활동이 지금 애매한 상황이잖아요. 뭐 다리 문제도 있는데 또 다른 문제들도 좀 있어가지고 뭔가 대관 일정을 좀 늦게 알아보기 시작했어요. 그래가지고 좀 타이밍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못하게 됐습니다. 우리끼리라도 따로 모여가지고 하고 싶다. 다른 데 모여서. 저도 보고 싶었어요. 아쉽죠? 오늘 그리고 룩을 좀 나름 좀 신경을 썼어요. 제가 우리 또 시즈니 봐야 되면 좀 멋있게 보여야 되니까, 좀 섹시하게 보여야 되니까 룩을 심플한데 괜찮은 룩. 흰 티에 청바지 패션. 흰 티에 청바지입니다. 그냥 simple is best잖아요. 아이고, 이 테이블이 근데 좀 높아가지고 약간 위쪽에 있네. 약간 내려오면 딱일 텐데 이게. 어때요? 청바지에 흰 티 패션이 남자? 괜찮죠? <laughs> 어이구. 그래도 좀 다들 회사에서 보고 있는 건가? 학교에서 보고 있는 건가? 이게 사실 어제 12시에 제가 킬까 하다가 뭔가 약간 사실 12시, 밤 12시에 킬까 하다가 뭔가 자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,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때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긴 했는데 살짝 뭔가 제가 너무 졸렸어요, 사실. <laughs> 그래서 너무 처져 있을까봐 그냥 낮에 맑은 정신으로 키자 해서 그렇게 해서 지금 들어왔습니다. 오늘 쌩얼이 좀 괜찮은 것 같아. 맞죠? 약간 그 밑에 쪽에는 조금 뭐가 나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쌩얼이 지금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. 잠을 잘 자서 그런지. I miss you, baby. 그래도 어제 조금 괜찮았던 게 멤버들한테는 다 1등으로 연락이 오더라고요. 그 중에 늦게 오는 멤버들도 그래도 제 지인들보다는 가장 빨랐어요. 별로 생일에 연연하진 않지만 뭔가, 아, 그냥 내 홈타운이구나, 멤버들 역시 내 홈타운이구나 라고 좀 소소하게 느끼는 순간들이었습니다. 사랑받는 남자예요. 사랑 많이 해주세요. 근데 그 확실한 거는 그 12시 넘어갈 때 그때쯤에 정우랑 같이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정우한테 좀 뭐 빌려가지고 정우랑 같이 있었는데 걔는 생일인 줄도 모르더라고요. 제가 볼 때는. <laughs> 제가 볼 때는 정우는 아직도 제 생일인 줄 모르고 있을 거예요. <laughs> 레이든 형 들어왔나 본데? 우리 형님. 네, 유희양 머리 어때요? 빨리 이거를 곧 보게 될 거예요, 여러분. 제가 이 머리를 한 이유가 있으니까요. 빠빠빠. 이제는 한창 5월, 6월 초까지는 날씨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갑자기 좀 날씨 이야기해서 이상하긴 한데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한강을 진짜 자주 갔어요. 한강에서 그냥 산책하고 누워있기도 하고 종류별로 다 갔던 것 같아요. 잠원, 반포, 이촌, 망원, 합정, 합정에 망원, 선유도, 여의도 이렇게 거의 할 게 있어도 뭔가 한강에서 좀 일거리를 정리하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는 또 너무 더워져가지고 그렇게는 못할 날씨인 것 같더라고요. 정우가 아마 지금 정우가 생일 축하해줬어요? <laughs> 라라라라라라라. 들어왔네. 라이브 한다. 제가 볼 때 아직도 지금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.
아니, 생일이어가지고 뭐 할까 하다가 급하게 또 나름 좀 노래를 하나 해야 되나 생각해서 몇 개 코드를 봐놨는데 좀 이따가 한번 봐볼게요, 다시. 정우 진짜 모른다니까. <laughs> 암튼 빨리 시즈니 찾아가서 만나보도록 할게요, 제가. 잘 갔다. 아직 안 갔구나. 오늘 이탈리아 간다고 했더라고요, 정우가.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뭐 할까 하다가 노래를 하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조금 로맨틱한 노래로 준비해봤습니다. 근데 이제 연습 부족이라 너무 기대는 하면 안 돼요. 짧게. 이거 또 뭘 하려니까 또 떨리네, 잠깐. 잘 보여요? 좀 가까이 해야 되나? 아침에 눈을 뜨면 네 생각이 나. 창밖을 바라보다 네 생각이 나. 그렇게 멍하니 또 하루가 흘러가. 너도 날 가끔씩은 기억할까. 네 생각이 나. 사랑이 내게도 찾아왔나 봐.
짧게 해봤어요. 제대로 찍어서 릴스에도 한번 올릴게요. 아, 이게 악기 같은 거는 좀 레파토리를 많이 쌓아둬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거를 잘 못했어요. 약간 이제 나의 기량을 늘리는 연습 있잖아요. 보여주기에는 약간 애매한데 조금 더 잘해야겠다 이런 것만 연습해가지고 뭔가 보여드릴 거는 부족한 것 같아요. 또 뭐가 있지? 아, 그거 있다. 좀 로맨틱한, 그래도 이제 로맨틱한 노래를 해주는 걸 좋아하니까 저 옛날부터 맨날 치던 거, 연습실에서 그냥 흥얼거렸던 거. 미안, 미안. 잠깐만. 잘 보이죠? 근데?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. 내 간절한 마음으로. 아, 제가 가사 보고 할게요. 미안해요. 이 가사를 봐줘야 돼. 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.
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바랬던 사랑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. Ooh, I'm in love. Ooh, I'm falling in love. 어쩔 수 없네요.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. 연습 부족. 미안해요. 빠빠빠. 아무튼 생일 축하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그래도 생일을 기념해서 맛있는 것도 좀 먹고 바람 쐬러 어디를 갈까 그런 소소한 계획 중에 있습니다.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아직 안 정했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더우니까 너무 또 낮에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아요. 더위 조심해요. 더위 먹어요, 여러분. 장마가 언제쯤 오려나? 장마가 안 왔으면 좋겠다, 진짜. 비는 진짜 너무 별론 것 같아요. 집에서 쉴 때는 또 괜찮아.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집에서 있을 때는 비 오는 감성 뭔지 알죠? 약간 창문 열어놓고 뚜둑뚜둑 소리 들리고 뭔가 비가 보이고 이런 감성이 좋은데 평소에는 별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날씨 완전 좋아요. 오늘은 더운 거 빼면 완전 좋아. 비는 질색인데 오늘 좀 좋아지려 해. 아니 아직 생각은 말고 왼쪽 어깨 흠뻑 적셔놔도 돼. 날씨 좋은 날에 우산 부르기. 빗속에 love song, love song, love song, yeah. 떨어지는 빗속에, yeah. 아, 이게 준비를 좀 많이 해둘 걸 그랬다. 이게 좀. 그 노래 있었는데. 아, 이거다, 이거다. 이거를 저번 작년인가? 재작년인가에 제가 기타 갖고 싶다 그래가지고 마크가 이거 생일 선물로 사준 거예요. 마크랑 똑같은 기타 본 적 있죠, 여러분도? 커플 기타예요. 똑같은 기타. 가사를 몰라가지고 가사 약간 스페인어 느낌으로 지금 가는 중이에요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. 아, 내가 생각 나나나나나 나나나 Cause I for you, I for you, I want you. 미안. I want you. I want you. I want you. 아, 이런 느낌도 괜찮은데? 약간 좀 뭔가 새롭게 편곡해서 한 것 같고 가사를 이제 안 부르니까 괜찮죠? 아, 최근에 그 다니엘 시저 Always를 노래를 몰랐는데 알게 됐는데 아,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진짜 엄청 자주 불렀어요. 다니엘 시저 하니까 또 유명한 노래. 아, 코드가 가물가물하다. 모르겠다. 아무튼 진짜 축하해주셔서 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생일이어서 라이브 키긴 했는데 자주자주 들어올게요. 밤에도 한 번씩 키고 또 언제 키지? 잠 안 올 때도 키고 보고 싶을 때도 키고 자주자주 들어와서 또 얘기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또 방구석에 이렇게 틀어박혀 있다가 오랜만에 또 시즈니들 같이 얘기하고 하니까 뭔가 에너지 충전이 확실히 되는 것 같아요. 힐링도 되고.
약간 이제 한 번은 좀 이제 대본을 대충 써놔가지고 체계적으로 좀 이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볼게요. 좀 컨텐츠를 조금 이 목록별로 좀 짜와가지고 그러면 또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아니, 아까 잠깐 대본 쓰려다가 제가 또 그렇게 계획하는 것도 싫어하는 성격이니까 그냥 가지 뭐 하고 좀 자유롭게 해보지 뭐 하고 들어왔는데, 아무튼 자주자주 이렇게 보러 오겠습니다. 안녕. 바이바이.